하루의 시작은 보통 아침 일곱 시. 아침밥 준비하고 먹이고 씻고 옷 갈아입고 등원 준비. 등원하고 나면 아홉 시 반부터 네 시까지의 시간은 청소하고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정말이지 순삭이다. 그리고 하원하면 함께 놀고 저녁 준비해서 먹고 치우고 놀고 씻기고 재우고. 이마저도 아이가 기관 생활을 시작하면서 조금 나아진 것이지 온종일 아이와 함께 있다 보면 답답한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다. 쳇바퀴처럼 굴러가는 시간 속에서 나만의 시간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 도태되는 느낌. 그리고 점점 우울해지는 기분이다. 파트타임 알바라도 할까 공부를 할까 싶다. 그러면 기가 막히게 또 아이가 아프기 시작한다. 가정보육 시작. 한 명이 나아가면 또 한 명이 시작되고 또 어떨 땐 동시에 아프고.
이런.
이런 레파토리가 여러 번 반복되면 참 지치고 기운이 빠진다. 그래도 시간이 약이라더니 아이들도 면역력이 좀 강해지고 덜 아프기 시작하니 나를 돌아보게 되는 시간적, 체력적 여유가 좀 생긴다. 그런데 벌써 몇 년의 시간이 흘러버린 야속한 세월. 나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래, 그래도 이대로 있을 순 없다. 이제 시작하자. 아이와의 시간도 중요하기에 온전한 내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잠을 줄여야 하는 방법뿐이라고 생각했다. 잠이 중요한 나로서 이게 과연 될까 생각했는데 진정한 도파민은 자기개발이구나 싶었다. 시간 낭비 없이 꽉꽉 채워 할 일을 해내려다 보니 하루 동안 할 수 있는 일들이 이렇게 많구나 싶은 요즘이다. 아이들이 등원하고 나면 집안일하고 좀 쉬면서 필요한 거 산답시고 온라인 쇼핑하는데 많은 시간을 썼던 기억이 많다. 그런데 이제는 등원 후에 후다닥 청소, 빨래 빠르게 해버리고 운동을 바로 하거나 얼른 책상에 앉아 할 일을 하려고 하니 일 분 일 초를 효율적으로 쓰려고 애쓴다. 하원 이후부터 밤 열 시 삼십 분 정도까지는 아이와 그리고 남편 퇴근하면 가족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 아이가 잠든 후 다시 나만의 시간. 육퇴 후에는 재밌는 드라마나 예능 보기가 일상이었는데 요즘은 두세 시까지 할 일을 하고 잠이 든다. 가끔 아이와 함께 일찍 잠들어 버리는 날도 많다. 소중한 내 육퇴 시간. 그럴 땐 잠이 필요했다 싶기도 해서 푹 자버리고 혹은 미라클 모닝으로 일찍 기상. 그래도 살림 육아하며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하려고 하니 정말 시간이 부족한 하루하루. 하원 시간이 다가오면 벌써? 하는 마음. 매일 밥은 또 뭐 하지? 고민하는 마음 속에서 마인드 컨트롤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처음 실행에 옮기기 전에는 시간이 조금만 더 있으면 좋겠다. 아, 애들 때문에 제대로 할 수가 없다. 이런 마음이었다. 그런데 오히려 생각을 바꿔서 아이들이 있기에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동기부여가 되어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 큰 효율을 내려고 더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는 것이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을 꾸준하게 해나가는 것. 여러 에스엔에스 플랫폼에서 수익화를 얻기 위해서는 하루아침에 가능한 것이 아니라 컨텐츠가 많이 축적되어야 한다. 차곡차곡 쌓아가는 중이다. 그렇지만 게시글이나 피드, 영상을 올릴 때마다 계속 조회수를 확인하게 된다. 아직 노출이 많이 되지 않는 게 당연한 건데 괜히 자꾸 체크하면서 의기소침해지기도 한다. 내가 계속 지켜나갈 것은 조급하지 말기, 일희일비 금지, 완벽주의 금지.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걸 지키려고 노력하시나요? 오늘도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함께 성장해 나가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